Yeah. 김가네 형제 한 집에 있어. 대호형, 민석이, 종대. 대호형은 뺀질하고 잔소리 테크노 대마왕. 민석이는 깔끔하고 화가 많은 섹시 테토남. 종대는 세심하고 따뜻한 꿀보이스.
흙심인대호. 아, 근데 이 자식들 왜 이렇게 안 와? 요 놈들이 아주 그냥 서울 생활한다고 전화도 안 하고, 맨 내가 쌀 보내주면 쌀이나 받아먹고 일은 안 하고, 지들이 밖에서나 그러고 돌아다니지. 요 연천에서는 내가 케데헌이야. KDH 케데헌. 뭐 요즘 뭘 하고 돌아다니나 한번 보자. 아유, <laughs> 설민석이 왜 나와? 아, 시우민으로 쳐야 되는구나. 아, 요즘에 축구하고 돌아다녀? 그치. 우민이가 운동을 잘했어. 첸. 뭐 첸 입에도 안 붙네. 아주 그냥 멀끔하게 하고 다니네. 종대가 제일 나를 제일 닮았어. 왜 안 웃어? 종대. 에이, 거의 안 하지. 요즘 애들이 전화한다고 또 받지도 않아. 생존 신고만 하는 거예요, 생존 신고.
아이, 졸려 죽겠네.
몇 시지?
지금 몇 시야?
농심천심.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
어, 왔어.
아니 목발은 왜?
아직 그럴 나이 아니잖아.
어이구, 니들은 오는데 뭐 얼굴에 뭐 이렇게 바르고 왔냐. 벌써 자세가 안 됐네. 어디 농사 정신 사나우니까 앉아있어. <laughs> 정신 사나우니까. 그래서 뭐 요즘 뭐 하고 돌아다녀? 종대는?
저는 앨범을 하나 냈었어가지고
앨범은 집에도 많은 게 앨범인데 뭘 앨범을 또 내?
또 일이니까.
어? 너 왜 엄마한테 그렇게 전화를 안 해?
저희 엄마요?
어.
이게 아들.
저희 엄마라니 너 우리 엄마.
우리 엄마지.
<laughs> 니네 엄마 이제.
세계관을 잠깐 내가 너무 진짜 전화를 안 했어가지고.
야, 막내야, 정신 차려! 나도 요즘에 앨범 준비를. 아, 지금 이거 나왔을 때는 앨범 나왔겠지?
그러니까 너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옛날부터. 얘는 옛날부터 혼잣말을 그렇게 해.
어.
어때? 그래도 저기 서울에 있다가 여기 고향 오니까 좀 공기부터가 좀 다르지 않아?
아, 확실히 공기가 이게 탁 트이는 게 느껴져.
다르지. 여기가 이제 연천 새둥지 마을. 여기가 무공해 청정 지역이야.
저기 저 굽은 어깨 넘어 저물어만
일하느라 좀 허리 펼 시간도 없는데 이거 일단 봐. 이렇게 너희도 이렇게 빌딩 숲에만 있다가 이런 데도 봐야 돼. 힘들면 저 나무도 한번 보고, 풀도 한번 보고. 넌 계속 갖고.
그래야지.
계속.
좋다.
그럼 그래가지고 오늘 그 형이 이제 다리를 다쳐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어쩌다가 다친
이놈들아 다리를 다쳤어.
아니, 뭐 하다가?
거예요.
빨리 벼를 좀 베야 되는데 내가 이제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그래서 부른 거야.
아, 걱정하지 마.
바쁜데.
걱정하지 마라. 그래도 형제는 형제지만 그 품삯이라는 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그거. 품삯.
너네 요즘에 돈도 많이 벌면서 무슨 그래서
<laughs> 아니, 아무리 가족 관계로도 그렇지 그런 건 확실해야 되는데.
어? 옛날부터 이렇게 종대가 이렇게 말을 싸가지 없게 했어.
<laughs>
어?
그래서 많이 맞았잖아.
그러니까. 어. 야, 일단 보자. 야, 왜 이렇게 작은 걸 사왔어?
가게 살아있네.
잘 어울리네. <laughs> 잘 어울려.
가게 살아있네.
아하. 난 좋아, 이런 거요.
얘는 그 항상 뭘 해도 싸가지가 없어 보이네.
<laughs> 형은 둘째도 그렇고 셋째도 그렇고 다 싸가지가 없어서 어떻게 살았대?
안 돼. 우리 집안 내력이야.
<laughs> 내 우리 그거 아니야.
우리 집안 내력. 내력.
우리는 요즘엔 이런 거 안 하지만 우린 다 같은 B형 아니었어.
자, 그래.
B형 남자들이 원래 인기가 많았어. 그래서 진짜 B형이야.
너 혈액형이 B형이야?
<laughs> 여기도 진짜
너는?
나도 B형이야.
B형이야.
너도 B형이야?
어.
나는 왜 A형이지?
<laughs>
<laughs> 이상하네.
아, 엄마가 AB형.
엄마가 B형이지?
엄마가 AB형.
그래.
어, 엄마가 A.
그래.
어쩐지. 아이고, 나
아유.
근데 약간 출생에 조금 비밀이 좀 숨어 있는 것 같긴 해.
모른 척해. 너네가 서울에서는 시우민이고 첸이지만 어? 여기서는 민석이고 종대야.
그럼
무조건 마을 어른들 보면 인사드리고
예.
아, 그럼.
어?
예.
우리 항상 외치던 거 있지?
아, 좋지, 좋지, 좋지.
자, 농심!
그래? 항상 천심!
흑심! 아, 참 미안, 미안.
아이씨.
네, 이거를 <laughs> 예.
일로 와. 일로 와.
빠따 대.
잠깐 한 번만 더 기회를 줘봐봐.
빠따 대.
너 동생 중간중간에 관리하라고 그랬지.
잠깐만. 야.
벌써 잊어버렸어?
천심이지, 천심.
그래.
자, 진짜.
자, 내가 먼저 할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농심!
천심!
천심!
혁신!
흑심!
그렇지. 아, 이제 내 동생들 갔네.
아, 됐다, 됐다.
가자. 오케이.
출발!
동네가 그대로야, 그대로. 그대로.
변한 게 없어, 변한 게.
그러니까 요 어디 낀 것 같은데 민석이가 맨날 여기 앉아가지고 똥 싸고 휴지 갖다 달라고.
<laughs> 뭐 나 개야?
<laughs> 우리 옛날에 간식이 어딨어.
<laughs>
이런 거 이제 옆에 이제 콩 같은 거 이런 거 따가지고 불에 꺼먹고 그랬었는데.
거기. 그치, 그치.
그러면 여기 민석이 여기 입 까매가지고 그거 귀엽다고 동네 어른들이 많이 칭찬 많이 했는데.
어휴, 나 좀 그거 좀 잘 좀 들고 해서 뒤에
그래.
아니, 왜?
걸어 다니는데 찔릴까봐 무서워.
에이.
낫을 누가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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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다니는가, 이거를.
이제 여전하구나. 둘이서 그냥 맨날 싸웠는데.
아유, 정말.
기억나? 이거 옛날부터 초등학교에서 항상 허수아비 만들기 했었잖아.
아직도
그러니까.
아직도 해, 요즘에.
하는구나, 친구들이. 아이고, 귀여워라.
아직도 해. 이제 우리가 여기 벼를 베야 돼. 여기 벼를 베야 되는데.
잠깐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 거야?
저 위에까지. 다 해야 돼, 이거. 셋이 나눠서 하면 금방 하니까 일단은 내가 나눠줄게.
그 우리 오늘 처음 하는 거야. 알고 있어야 돼.
아, 그럼 내가 다 알려줄게. 걱정하지 마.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예.
오케이.
자, 종대는 일을 또 옛날부터 잘했으니까
<laughs>
종대 노동 진짜 잘해.
종대는 아니야.
너무 멀어지. 형님, 형님, 그러다 한 번 다 매겠는데?
종대, 어?
그만 가도 될 것 같아. 형, 정신 차려!
종대 너가 옛날부터 일을 아주 잘했어.
아, 그치, 잘했는데. 잘했는데.
종대는 여기까지 하자. 여기.
나 저 김씨 아저씨 가서 저거 하나 빌려와야겠다.
자, 그 다음에 민석이.
형, 나는 일 더럽게 못해.
그래서 그래. 민석이는 또 일에 익숙해져야 되니까.
뭘 익숙해. 나 오늘만 할 거야.
아이고, 날씨 좋다. 야, 우리 땅이 언제 이렇게 넓어졌대? 에이, 이거 너무 많이 시키면 안 되니까 요만큼만 하라 그래, 요만큼만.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그래서 형은 어디까지 할 건데?
형은 여기 구석이 제일 어려우니까.
<laughs> 좋다, 좋다.
자, 이게 났을 때는 조심해야 돼. 힘으로 하면 안 돼. 괜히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사고가 나. 여기 이렇게 다칠 수가 있거든.
오케이.
여기 하지 말고 다리가 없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나중에 탈곡을 해야 되니까 뒤에다가 그냥 휙 던져놓지 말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쌓아놔야 돼.
아.
여기서부터 쭉 한번 해 나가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김가네 형제 한 집에 있어.
바깥쪽으로.
대호형 민석이 종대.
바깥쪽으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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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요렇게.
대호형은 뺀질하고 잔소리 테크노 대마왕, 민석이는
종대야, 너는 옛날부터 그렇게 일을 그렇게 잘게 하면 안 돼.
예. 누워가지고 어쩔 수 없어.
어?
잠깐만 기다려. <laughs> 왜 이렇게 성급해, 옛날부터.
일을 크게 크게 잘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어? 이렇게 잘게 하면 하루 종일 한다고, 일을. 그렇지. 민석아, 그 휙휙 던지지 말고 여기다가 이렇게 잘 사려야 된다니까, 이게.
어?
이게 이렇게 베기만 한다고 끝이 아니야. 그냥 탈곡을 해야 되니까.
이 자식이. 이 자식이.
형한테 그런 거야, 지금?
아니, 형.
<laughs>
어우, 이 자식. 우와. 아우, 이 새끼가 그냥.
줘봐, 줘봐. 저 녀석 저거 봐. 여기서 힐링하고 가.
저거 힐링 맞아?
그럼 힐링하고 가.
<laughs> 저거 힐링 맞아?
힐링하고 가. 여기서 형이 화를 안 내잖아. 이게 다 농사를 하다 보면 그냥 천천히 그냥 허리도 한번 펴가면서 이렇게 해서.
아이고야.
아야.
그래서 형님 오늘 새참은 주시는가?
아이, 그럼 새참 당연하지. 그거 새참 참이 빠질 리가 있어?
예.
나 요 누워있는 것들 좀 어떻게 해봐야겠어.
김가네 형제 한 집에 있어.
아, 일을 깔끔하게 하네.
할 때는 확실해야지.
응? 그러니까 여기 종대 깔끔하게 일한가 보다.
뺀질하고 잔소리 테크노 대마왕, 민석이는 깔끔하고 화가 많은 섹시 테토남, 종대는 소심하고
형. 패스. 나 뭐 빠졌어. 패스.
아이고, 그러니까 일 안 한 지가 오래됐는데 그래도 다 남아있네.
따뜻한 꿀보이 세계.
와, 얘 빡세다.
이게 쉽지가 않아. 야, 형은 이렇게 발목이 이렇게 돌아갔냐? <laughs> 형이 옛날부터 유연했잖아. 요즘 아침마다 식초를 5스푼씩 먹고 시작하니까. 사람이 유연해야 돼, 항상. <laughs> 형 옛날부터 유연해.
괜찮아.
아, 유연. 형이 유연해서 괜찮아.
예.
아버지가 달라요.
이놈의 자식.
그래서 혈액형이 달랐구나.
이놈의 자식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니까. 이놈의 자식 요 둘이 닮고 나 하나도 안 닮았잖아. 어? 출생의 비밀이 있었다고.
그래도 동생들 얼마나 착해.
어? 우리 성인 방송이니? 형제들끼리 오랜만에 모였는데 참 전에 미니게임 한 번씩 할까?
뭔 게임?
좋아.
우리 옛날에 많이 했잖아, 그런 거. 우리 옛날에 왜 그 팔씨름 같은 거 많이 했잖아.
뭔 게임?
그거 옛날에 해가지고 항상 형이 이겼잖아.
내가 그건 좀 감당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어? <laughs> 어떻게 한번 해, 오랜만에. 형 유연하다. <laughs> 유연하니까.
아우, 새끼가 그냥.
줘봐, 줘봐.
품상만 제대로 주면 난 다 하고 갈 수 있어.
그래?
그럼.
김해 김씨, 선상 김씨.
아, 발 심지 않기.
안 심어.
얘네가 또 옛날에 승부욕이 그렇게 강했다. 서로에게 한마디씩.
늘 우리 형 응원해.
우리 막내 항상 그렇게 귀여웠으면 좋겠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래.
자, 의좋은 형제. 자, 준비 시작!
오! 오!
야, 막내야. <laughs> 아유, 막내 시원하겠네.
아유.
그렇다. 그 형이 요즘에 허리도 아프고 형이 발목에 힘 없는 거 봐라.
<laughs>
<laughs> 요즘.
형, 그 정도면 발목 나갔는데?
자, 고쳐 신으시고.
자, 준비됐어요? 와, 진짜 밀어버리고 싶다.
진짜 이기고 싶은 거야?
<laughs>
진심으로 <laughs> 이기고 싶은 거야, 진짜? 한마디만 하자면 전 이미 한 번 넘어졌기 때문에 남을 게 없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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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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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자,
원래 밑바닥에 있는 친구들이 아쉬울 게 없어요.
그래요.
얘 눈빛이 원래 이렇게 무서웠나?
<laughs>
얘가 원래 이렇게 무서웠나?
무서운 놈이에요, 이놈이 아주 그냥.
자.
하나, 둘, 셋!
<laughs>
야, 괜찮아요. 야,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다.
우리 저기 민석이는 우리 마무리 좀 하고 있어.
마무리?
몸 좀 씻고 올게.
마무리 좀 하고 있고 우리 둘이 가서 이제 새참해가지고 잘 이제 차려올 테니까
아, 좋다, 좋다.
왜지?
무리하지 말고. 어?
왜지?
조금만 있어봐. 금방 갔다 올게.
그럼 네가 빠지지 그럼. <laughs> 맛있는 거 준비해올게.
다녀옵시다. 예.
아.
또 흙이 또 이렇게 묻어줘야 이게 진정한 흙심이거든.
맞아. 그럼, 맞아요, 맞아요.
형은 이 너희들의 화려한 서울 생활도 부럽기도 하고 걱정도 됐지만 나는 그냥 이 흙심이 편해. 항상.
아, 나 이거, 와, 이거 땀난다, 근데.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이거 언제 다 해? 못해, 못해. 어디서 뭐 하고 있나, 지금? 자기들끼리 쉬고 있는 거 아니겠지?
네.
온 지가 오랜만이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그럼 이 시골도 그냥 막 막무가내로 하는 게 아니라 농협중앙에서 지원을 많이 해줘.
네. 많이 바뀌었네.
그래서 여기가 농협중앙에서 만들어준 체험장.
아, 체험장을 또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이제 평소에는 체험객들이 와가지고 농촌 체험도 하고 뭐 요리도 해먹고, 체험마을이 이제 전국에 곳곳에 있어. 그 중에 하나가 여기야.
여기구나.
응.
그리고 난 또 농협이 너무 고마운 게 이게 농축산 하시는 분들 정말 좋은 상품들 정말 좋은 가격에 우리가 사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그렇지. 어허. 너 형 밥그릇까지 <laughs> 잘하네.
<laughs> 진심으로 우러나와서.
그렇지.
아, 저기 있구나.
저 새참거리. 요즘에 이 늙은 호박이 제철이야. 요걸로 전도 해먹고, 요거 이제 가래떡. 요거 이제 여기 쌀로 만든 건데, 요거 직접 뽑으신 거거든.
가래떡.
요 마을 분들이.
오, 너무 맛있겠다.
요거 이제 구워서 먹으면 기가 막혀.
아야.
그래.
가요, 가요, 이거.
민석이가 또 요령이 없어가지고 일 계속한다 또.
아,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 형이 안 하고 있어.
내가 본 민석이는 저런 싸가지 없는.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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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좋다. 근데.
<laughs> 저봐, 저봐. 내 봤다니까. 서울에서 뺀질뺀질거리는 것만 배워가지고. 빨리 와!
빨리야 빨리.
종대야, 무거워 보인다?
어쩔 수 없지. 또 막내가 해야지, 이런 거. 말만 하지 말고 그냥 그땐 들어주는 거야, 형.
아이고, 오랜만에 명절 느낌 나네. 어? 동생들도 이렇게 싸우는 소리도 들리고.
이게 또 가족들의 묘미 아닙니까?
그럼 일단 새참 해 먹어야 되니까 불을 피워야 되겠다.
아, 보여줄게. 또 내가 불 어떻게 잘 피는지. 들려?
오케이.
아이고, 조심 조심. 얘가 성격이 불 같아가지고 불을 아주 잘 피워.
근데 우리 뭐 먹어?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호박전하고 떡구이.
호박전이랑 가래떡구이.
호박전?
그치?
늙은 호박전. 저기로 가져가 볼까, 그러면?
아, 근데 이 종대가 잘해. 왜냐면 써는 방법을 알거든. 딱 보니까.
이게 결이 있어갖고 이 결대로 들어가야 칼이 들어가지.
그렇지. 자, 그러면은 나는 반죽을 좀.
민석이는 요즘에 뭐해? 혼자 있을 때.
집 청소?
집 청소?
아니.
옛날부터 깔끔했어.
그럼 난 하루 종일 청소해.
아이고. 너는 근데 청소를 왜 그렇게 하는겨?
우리 엄마 아빠가 굉장히 깔끔하잖아.
그랬나?
그치.
어, 굉장히 깔끔했잖아.
그랬나?
난 그걸 보고 배운 거지.
어.
내가 생각하는 우리 엄마는 그렇게 안 깔끔했는데.
<laughs>
이상하다.
됐어. 뭐 반죽은 요 정도 하면 되고. 우리 민석이 이거 떡 언제 구울 거야?
아이, 기다려봐.
저기 그것 좀 해줘봐요.
캠프파이어라고 형이 시킨 게 아닌데. 응?
저기 새로 나올 신곡 좀 들려줘봐봐.
우리 둘째 노래부터 한번 들어볼까?
되게 민망하네.
응?
<laughs>
아니 뭐 형제끼리, 야 우리 형제들끼리 있는데 뭐 어때?
와, 이런 데서 하려고 하니까 너무 민망한데?
에이, 옛날에 그렇게 잘하더니 왜? 옛날에 너 위에 웃통만 입고 했잖아. 옛날에 동네 어르신들 앞에서.
웃통만 입고, 아, 밑에는 안 입고?
그럼 그때.
오.
자, 그러면은 저, 에휴, 또 판을 깔아줘야 해. 쟤는 또. 자, 판을 깔아줘야 하니까.
뭔데?
응, 해.
와.
너는 야, 너 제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불렀던 게 몇 명 앞에서 불러봤어?
아니, 진짜.
몇 명이요?
한 4만 명?
와, 야, 4만 명인데 여기 우리 셋밖에 없는데 못해?
아니, 이게
그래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밖에 못해?
싱글 앨범이 이 무드와 너무 안 맞아.
응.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괜찮아. 우리 자연은 다 우리를 품어주니까.
이게 되게 뭔가 살짝 섹시가 있는.
너 지금 섹시해. 엄청 섹시해, 너 지금.
어?
장난 아니야. 어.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예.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둘 셋 넷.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Drop, just bring you down. 서서히 물들어가. 단 한 모금에 Fill me up deep in my soul.
헤이!
Feel this wrong.
예!
상관없어. 헤어날 수 없게 깊이.
<laughs> 예!
I'm all down for you.
Thank you!
아!
Thank you!
아!
Thank you! 형님, 형님!
야, 이거 저 1학년 4반에 저기 동칠이가 만든 건데 이거 자꾸 이러시면 안 돼요, 형님.
미안해, 미안해.
형님, 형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근데 착각했네.
아니, 거기서 뭘 한 거야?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 아니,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
<laughs> 밑에서 뭐 한 거야?
아이, 네. 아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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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아,
아, 우리 둘째가 괜히 옛날부터 읍내 저기 디스코텍 다닌 게 아니야. 잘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래.
뭐. 오!
자, 우리 또 형제들끼리 농주 한잔 하자, 농주 한잔.
우와! 아, 율무야?
율무.
막걸리. 연천 율무 막걸리.
연천에 또 율무가 유명하거든.
오호.
농심!
천심!
천심!
흙심!
흑심!
흑심!
되게 새콤하다.
아!
맛있다.
뭐가 떠다니는데 내 것만 떠다니는 거 아니지?
아, 그게 좋은 거야, 그게 좋은 거야.
율무, 율무. 이게 율무야?
그럼.
나
나 이거 약간 진흙 먹은 느낌이야.
아니야, 율무야, 율무.
흙은 아니야. 흙은 아니야.
율무야.
<laughs>
이게 율무겠지? 이거 흙 아니겠지?
그럼.
원래 사람이 흙도 좀 먹고 그래야지 면역력도 높아지고.
그럼. 우리 막내가 항상 이랬어.
우리가 생활하면서 우리도 몰래 입속으로 들어가는 벌레가 1년에 50마리가 넘어요.
아우, 막내가 우리랑 참 나랑 잘 맞아. 그럼 막내가. 요거 이게 솔솔솔 비벼가지고 전 구우면 돼.
해가지고.
거기다가 저 내가 기름 갖다 줄게.
예, 감사합니다.
응. 이게 이렇게 뚝딱뚝. 아이고. <laughs> 율무를 넣네, 우리 막내가 율무를 넣었어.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이거 할 수 있어.
그치?
민석아, 율무야, 율무.
아니, 옷에서 진흙이 이게 잠깐만 율무야 이거.
아, 율무야.
이거 율무야, 율무.
율무야, 율무. 율무야.
떡이나 먹자. 뭐 전이냐 나와서.
원래 새참하고 이러면 하면 다 하는 거야.
그럼 원래 다 먹는 거야.
내 손 안 깨끗할 것 같은데.
아유, 얘는 태생부터가 완전 연예인 깔끔.
형님 이거 봐. 걷어내면 된다니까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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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겠네.
형님, 형님.
<laughs>
원래 모르고 먹으면은.
괜찮아, 괜찮아.
예.
응.
떡 얼마큼 먹을게요?
응?
전 하나면 돼요.
여기
한 10개만 굽까요?
자, 떡 드실 분 손. 저요. 떡 드실 분 다 손 드시래. 떡 드실 분 손. 아이고, 예. 떡 드실 분. 떡 드실 분. 야, 민석아 다 드신단다. 다 드신대. 하나씩 다 드려라. 넉넉히 해. 원래 시골 음식은 넉넉히 해야 돼. 식성들이 좋아, 연천분들이. 아이고, 야, 떡 너무 잘 구웠다. 아니, 손들이 빠르니까 그래도 잘하네.
잡서, 드셔봐.
아이고, 여기다 떡도 같이 놓고 먹자 이제.
아이고, 아이고.
자, 요거 율무 없어.
어? <laughs> 저거 율무 좀 있는데요?
<laughs>
응? 야, 괜찮아.
아니야, 먹어도 돼.
나는 율무 좋아하니까. 그래도 우리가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가지고 우리 연천에 또 이 좋은 공기도 마시면서 또 이제 자연도 바라보면서.
어머니가 좋아하시겠다.
어머니 보고 계세요?
어머니 어디?
갑자기 그 설정이야.
아이고,
아유.
아이고, 어머니 보고 싶어요, 어머니.
어머니, 또 어머니 생각에 또 눈이 아프네.
자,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자, 농심!
천심!
조심!
흑심!
천심!
흑심!
아, 자,
이야, 감사합니다.
아우!
자, 이게 늙은 호박이 제철이야.
유후.
난 이 전이 궁금한데?
요게
좀 바삭해. 바삭하네.
잘 익었다, 호박. 호박 잘 익었다.
잘했다.
오! 오!
매력 있네.
아삭아삭!
잘했어. 종대가 잘했어.
오야.
떡도 먹어봐. 요거 이제 연천 쌀로 만든 거거든?
진짜 맛있어.
응.
꿀에도 약간 율무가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아, 우리가 또 일하고 먹어서
응.
이렇게 ASMR.
그게 있어.
그럼 노동 후에 먹는 밥이 제일. 우리 둘째 그 개인 방송 시작했다 그러더니 <laughs> 열심히 하네.
<laughs> 요즘 열심히 살아요.
오오, 잠깐, 여기 봐. 아, 바삭바삭.
그래서 구독자 한 지금 15명 정도 됐지.
아, <laughs>
15명 <laughs> 정도. 아니 그러면 평소에 좀 술은 마셔? 이거 보니까 민석이는 술을 좋아하네.
아유, 그럼.
주량이 어떻게 돼 혹시?
소주 이렇게 기분 좋게 마시는 거 한 세네 병?
우와. 아직도 난 놀란다, 형 주량을 들으면.
와, 이거 고주망태네 완전히.
약간 없잖아. 음식을 먹을 때 술이 없으면 너무 맛이 없어, 음식이.
안주 뭐 좋아하는데?
난 모든 음식이 다 안주라 생각하는데.
아 그래? 딱 이 음식 먹을 때만큼은 그래도 한 잔 딱 무조건 곁들인다 뭐 이런 게 있잖아.
아, 그런 거.
혹시 연천 쌀로 만든 밥이나 뭐 이런 거.
농협에서 판매하는 한우라든지.
오, 이 호박전?
그렇지. 이제 제철 식재료 좋아하는구나.
제철 식재로 만든 뭐 전이라든지 무침이라든지 반주하기 좋은.
그런 식재료들 농협에 많거든.
맞아.
아, 그래요?
농협. 그럼 농협에 신선한 재료가 얼마나 많은데. 어때 그러면은 우리 종대는?
저는 술을 좋아하는 하는데 요즘에는 일주일에 많이 마셔봤자 맥주 한두 캔.
어? 의외로 적게 먹네.
아, 거의 안 먹어요.
거의 안 먹어.
예.
그럼 원래 그 약간 피크.
아, 잘 먹었을 때 옛날에 아주 잘 먹었지.
진짜 잘 먹었죠. 5병, 6병 많이 먹어요.
<gasps> 소주를?
예. 저는 옛날에는 그 숙소 방에 둘이 마주 앉아서 <laughs> 안주도 안 나요.
둘이.
오렌지 주스 하나 넣고 옆에다가 보드카 한 병 넣고 그거를 마셨어요, 그냥.
와. 나 그거 뭔지 알아.
뭔지 알죠? 그냥 술부심도 아니고 진짜 술이 맛있어서 좋아서 먹는 그런.
그럼. 이게 집안 내력이네. 나도 원래 보드카 넣고 안주 없을 때는 그냥 생수 하나 넣고 먹었어.
그렇게 마실 그 음료라든지 물이라든지 하나 두고.
그렇지. 왜 어차피 물 마실 거니까.
우리 어머니가 술 진짜 좋아했죠.
왜 자꾸 하늘을 보니?
주당이셨는데.
어머니, 어머니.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어머니 살아계십니다.
<laughs> 자, 요거 이제 탈곡기로 이제 우리가 탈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전통 탈곡을 하는 방법인데 이걸로 이렇게 이제 고정을 하고 싹 하면서 이제 이렇게
오호.
오호, 오호라.
털어내는 거야.
오.
이렇게 터는 거고, 요거 이제 이런 것 꼼꼼히 딱 털고 여기다가 모아두고.
아유, 너무 좋다. 예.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다음 세대인데, 근데 요거 조심해야 돼.
요거는 2세대
왜냐면 요거 딸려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돌리고 요 방향으로 해서, 그렇지, 타이밍 맞춰서, 그렇지.
돌리고, 한 방향으로 해서 차, 오.
그러면 이렇게
오호호호호. 아, 속 시원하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아, 속 시원하다.
자, 털어, 털어.
자, 시작해봅시다.
그렇지.
우후.
그렇지.
이게 쾌감이 있다.
딱 요 정도가 얼마큼일까요?
그거 얼마 안 될걸?
한 4분의 1 공기?
그치, 그 정도 되지. 그 정도 되지. 우리가 요거 딱 해보면 그런 마음이 들어.
예.
이제 밥 한 공기를 보잖아?
아, 진짜.
그럼 쌀 한 톨 남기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하나가 다 이게 밥알 하나거든?
여름에 모내기 해가지고.
그럼.
예?
우리가 항상 우리 농부들께 감사함을 느끼고 또 농산물에 대해서 이제 소중함도 느끼고. 자, 농심!
천심!
천심!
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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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마무리해야 돼, 이거.
가자.
아까 민석이 춤 봤으니까 이번에는 종대 노래도 한번 들어볼까?
9월 29일 날 발매한 이제 아케디아라는 저의 노래인데, 찬란했던 기억 무너지는 결말 끝에 I just wanna breathe again.
어.
우!
지나버린 채 멈출 수 없으니까 남겨진 너를 데려간 난 I'm already broken.
해! 해! 우! 하나, 둘, 셋!
끝을 넘어서 run away to Arcadia.
예!
와, 야, 노래 너무 잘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우!
이야, 노래 너무 잘한다.
아, 형님 서울 와서 이것만 연습했지.
그럼요.
그러니까 형이 이렇게 농사 지어가지고 너희들한테 용돈 보내주고 한 게 이렇게 또 오니까 너무 다행이다.
소 팔고. 다행이다.
엄청 뿌듯해 하실 거야, 우리 부모님이.
열심히 살아야 돼요, 항상. 그래서.
그럼 항상 열심히 살아야 돼.
네.
돌아, 돌아! 한 톨도 남기지 않을 거다. 우와.
형님 다쳐요. 다쳐요.
에헤!
<laughs>
허차! 차라라, 차라라.
그렇지. 자, 다 끝나갑니다.
이야! 쓸어! 가! 나이스!
오, 소리 보소. 소리 보소.
와, 네가 물려받았어야 됐어.
와.
네가 정말 잘한다.
이게 뭐야? 뭐가 오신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맞네.
저 뭔데요?
아니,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저 뭐예요?
아, 내가 오늘 잠깐 불렀어. 좋아!
뭐야, 뭐야?
이야!
와.
<laughs> 요즘에는 다 이렇게 해.
우리가 한 몇 시간을 한 거를 지금,
우리 왜 불렀어?
아, 우리 형제끼리 오랜만에 모였으니까 우리 이제 우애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지. 요즘에 다 이렇게 해. 요 한 30분이면 끝나. 30분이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막 저기 누워있는 거 막 열심히 해가고 막 발 빠져가고 막
아주
어우, 자식.
이걸 1시간 막 2시간 이렇게 한 거를 지금 10초 됐는데 저희가 한 거잖아요, 지금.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럼 여기 요 한 바퀴 30분이면 돈다니까. 30분이 돌아.
저 차 얼마야?
여기 비싸.
아까 대충 들어봤는데 1억이래.
1억?
비싸.
하나 사줄래?
런.
아, 형 돈 많아.
그치, 우리 형 돈 많아.
어.
7만 평을 갖고 있는데.
그 집도 세 채 있어.
<laughs>
에헤.
사랑을 준비.
잘 가요, 내 소중한.
제가
<laughs> 쟤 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형 좀 말려봐.
오케이, 오케이.
멀리 못 갑니다.
나 지금 쉬가 너무 마렵거든. 빨리 해야 돼.
많은 섹스테토남 종대는.